하이요 하이요. 오늘의 똥믈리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메뉴는 콘녹차. 콘녹차 이거는 뭐 새로 나온 거고요. 다음 메뉴들이 좀 고비예요. 두 번째는 치즈 초코파이. 치즈가 들어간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심지어 치즈를 초코파이에 버무려놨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먹기 싫은데 하필이면 1+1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팝콘. <laughs> 바닐라 맛 아니야? 아이스크림 아니야. 이게 시원하게 먹으면 더욱 달달한, 아! 시원하게 먹으면 더욱 달달하다네요? 근데 이미 늦었어. 이거 이제 이 문구를 이제 봤기 때문에 그냥 상온에서 먹을 수밖에 없고, 마지막은 좀 세요. 마지막 거는 마가렛트 고로케 맛. <laughs> 신선한 당근 and 파가 들어있대요. 정말 왜 굳이 그 맛있는 마가렛트 갖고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팝콘부터 먹어볼게요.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제가 약간 달달한 걸 좋아해가지고. 냄새 맡아볼까? 나쁘지 않아요. 약간 커피 냄새 나요. 커피. 좀 그 와중에 짭짤한 냄새도 나긴 해요. 손에 가루가 묻어나네요. 먹어볼게요. 어? 맛있는데? 카라멜 팝콘은 너무 달고 너무 진한데 이거는 약간 뭐랄까 그 웨하스 바닐라 향에 있는 소스를 가루화해서 팝콘에 뿌려가지고 먹는 그런 맛이랄까? 근데 살짝 짭조름하기도 한 게 맛있네요. 얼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점수는 9.4 줄게요. 9.4점. 역대급 점수입니다. 이거는 제가 그동안 똥물리를 하면서 보지 못한 점수예요. 자, 두 번째 콘녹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냄새. 그러니까 녹차는 녹차인데 녹차 라떼에 들어가는 녹차 가루만 그대로 이렇게 한 움큼 퍼가지고 코에다 들이민 그런 느낌? 이 약간 연두색입니다. 먹어볼게요. 이거는 타노스가 필요해. 이거 약간 균형, 누가 균형 좀 맞춰주세요. 균형이 하나도 안 먹어. 안 맞아요. 아, 진짜 누가 와가지고 딱 해줘야 돼. 이게 옥수수는 이만큼 맛이 나는데 녹차는 이만큼 나요, 맛이. 어떤 느낌인지 알죠? 맛이 막 이상하진 않거든요. 근데 밍밍하다 해야 되나? 먹을만은 하니까 6.5점 주겠습니다. 그럼 일단 다음으로 초코파이, 치즈 초코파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봉지 보세요, 봉지. 봉지는 맛있는 척 하고 있어요. 맛있는 것 같이 생겼어. 아! 냄새 개. 아, 썩은 까망베르 치즈 냄새가 나요. 아, 근데, 뭐, 다시 맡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코가 고장난 것 같기도 하네요. <laughs> 되게 좋은데? 일단 먹어볼게요. <laughs> 진짜 웬만하면 초코파이는 진짜 좋아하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. 치즈가 약간 그 누리끼리한 치즈 맛 있잖아요. 그런 맛이 나고 이거 그냥 마시멜로만 벗겨서 먹을 것 같아요. 양옆에 다 뜯어버리고. <laughs> 3.6 줄게. 다음은 마가렛트 고로케 맛입니다. 씨. 아, 실화야? 이거 <laughs> 저 그러면 자, 오늘의 똥믈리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! 아, 이건 좀 그런데 진짜? 1,000원 감사합니다.
안 먹냐?
아니, 무슨 냄새냐면 야채 크래커에 있는 야채 성분을 모두 모아가지고 그거를 두 배로 응축해가지고 꾹꾹 눌러서 놓은 맛이에요.
딴 건 먹어야지. 니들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는 어린아이들.
그 냄새예요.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니, 물 마시러 갔다가 물을 다 흘렸어.
다 뱉어버리다니 실망입니다.
<laughs> 너무 급하게 마시더라. <laughs> 1,000원 감사합니다.
현 시간부로 루밍님의 똥물리의 자격을
아니에요, 안 뱉었어요. 네, 너무 맛있어요. 제 점수는요, 약간 달다구레 하려고 하면서 야채 크래커를 갈갈갈 갈아가지고 넣은 맛? 1,000원 감사합니다.
맛도 까먹을 만큼 맛있었으니 한 번 더 먹읍시다.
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? 그게? 점수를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요? 왜 먹는 거야? 아니, 왜 만든 거야? 여기서 라면 건조 후레이크 맛이 나요. 건조 후레이크랑 그 야채 크래커 맛이 난다고요. 거기다 설탕 뿌려가지고 물에다가 불린 맛이 나요.
아, 심지어 많이 들어있어. 12개나 들어있대 여기. 아, 어떻게 이걸 선물로 드립니까? 이게 예의가 아니야. 진짜 다신 못 볼 수도 있어 그러면. 아, 제가 다음 주 화요일날 편집자 친구 만나거든요? 3명이서 만나가지고 술 마시기로 했는데 그때 줘야겠다. 편집자 친구한테. 아, 보고 있는 거 아니겠지? 1,000원 감사합니다.
루밍님께서 봉인된 바다.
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